All my life I knew she's my baby. I can't hide it, making me crazy. Sometimes I close my eyes and dream about when we met in high school. And I've been trying to tell her this lately. She's more fire rock in the 80s. I think about her when I sleep, like back when we were 17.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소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패션 컨텐츠를 가져왔는데요. 자켓부터 니트, 하의까지 여러분들의 가을 코디를 책임질 essential한 아이템들을 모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지그재그와 함께 하는데요. 사실 지그재그 어플이 뷰티부터 라이프스타일, 패션까지 정말 폭넓은 쇼핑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도 심심할 때마다 자주 들어가서 보는데요. 다른 플랫폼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직재그만 단독으로 판매하는 브랜드 아이템이 꽤 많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미쏘나 로엠, 시티브리즈와 같은 핫한 브랜드들의 exclusive 아이템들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직접 고른 아이템들로 가을 룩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뒷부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말고 함께 해주세요. 먼저 첫 번째 룩은 로시로시 스트라이프 가디건과 shoulder bag, 데님을 함께 코디를 해봤는데요. 이 조합은 캠퍼스 룩으로도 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은 코디예요. 먼저 로시로시 스트라이프 가디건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two-way 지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집업처럼 입을 수도 있고 하프넥으로도 입을 수 있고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소매단하고 여기 밑단을 제대로 잡아주기 때문에 착용을 했을 때 굉장히 귀엽고 예쁜 핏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스트라이프 패턴이나 컬러감 자체가 basic하기 때문에 안에 inner를 입고 착용하기에도 좋고 겨울에는 그냥 이걸 입고 코트를 걸쳐도 너무너무 예쁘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의는 스파오의 long wide 데님을 함께 코디했는데요. 이 제품의 누적 판매량이 벌써 600만 장이 넘었다고 합니다. 보시면 정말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에 이 데님의 소재 자체가 사계절 입기 적당한 데님 소재예요. wide fit이라서 daily로 착용하기에도 편하고 허리 양쪽 사이드에 hidden banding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착용해도 배가 아프지 않고 오히려 허리 라인을 싹 잘 잡아주기 때문에 보다 더 날씬한 핏으로 연출을 도와주는 바지입니다. 그리고 고세 핸드백 중에 데이지 shoulder bag을 함께 코디를 해봤는데요. 앞부분에 자석으로 여닫을 수 있는 수납칸이 있고 크기 대비 수납력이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daily로 들고 다니기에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의 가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룩은요. 이 솔트앤초콜릿 메리제인 flat shoes와 트위드 setup을 같이 코디해서 하객 룩을 준비해봤어요. 먼저 솔트앤초콜릿 round toe 코듀로이 메리제인 flat shoes부터 소개를 드리면 부드러운 소재에 쿠션감을 더했기 때문에 신었을 때 발이 너무너무 편해요. 그리고 겉부분 소재를 보시면 FW 시즌에 착용하기 좋은 코듀로이 소재로 출시가 됐는데 이런 벨트 스트랩으로 발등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좋았고 hidden banding이 들어가 있어서 발을 넣었다 뺐다 할 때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outsole 부분도 솔트앤초콜릿의 signature outsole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게 신을 수 있는 flat shoes예요. 그리고 트위드 setup은 로엠 배색 트위드 자켓과 스커트를 함께 착용했는데요. SS 시즌 인기 많았던 트위드 스커트에 원단을 고급화해서 relaunching이 됐다고 해요. 오늘 자켓부터 보여드리면 어깨에 내장 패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라인을 예쁘게 한번 잡아주고요. 착용했을 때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semi-crop 기장감으로 이렇게 부드러운 넥라인부터 밑단까지 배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각도에 따라서 은은하게 빛나는 원사를 썼는데요. 이 단추 포인트까지 너무 로맨틱한 무드를 살려주고 저는 자켓과 스커트를 함께 착용했지만 제품을 따로따로 착용을 하셨을 때도 충분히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그리고 스커트의 기장감도 키가 작으신 분들이 착용하셨을 때 다리가 좀 길어 보이면서 부담스럽지 않은 착용감이라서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방은 슈펜 바게트 shoulder bag 브라운 컬러를 함께 매치를 해봤는데요. 가로 길이가 29cm의 wearable한 사이즈의 세련된 바게트 비율이에요. 그리고 가볍지만 고급스러운 소재감의 비건 leather를 썼기 때문에 이런 생활 스크래치나 오염에도 강한 소재감이고요. 캐주얼부터 클래식한 룩까지 다양한 착장에 어울리는 daily bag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귀걸이는 앵브록스 딜라이트 리본 이어링을 착용했는데요. 이 반짝이는 큐빅의 존재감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착장의 lovely한 무드를 완성시켜주는 이어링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룩은 시티브리즈의 halter 나시 setup 가디건과 캐주얼한 아이템들을 함께 코디해서 뉴트로 감성의 Y2K 룩을 완성해봤어요. 사실 가을 하면은 가디건을 빼놓고 코디하기가 힘든데 이 제품은 trendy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다양한 하의하고도 코디하기가 쉽고요. 그만큼 소장 가치가 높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골지 짜임 원단의 halter 나시 가디건 세트고요. 가디건이 나시보다 살짝 더 crop한 기장으로 디자인이 됐기 때문에 입었을 때도 더 stylish하고 나시 상단 부분의 로고 자수 포인트도 저는 눈에 딱 띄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선호하는 crop 기장이라서 진짜 입었을 때 trendy하고 힙한 무드를 한껏 끌어올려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하의는 락케이크 하트 스프레이 조거 팬츠를 함께 코디해봤는데요. loose한 fit으로 편안한 착용감이고요. 소재감 자체가 사계절 내내 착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조거 팬츠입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키치한 하트 printing 포인트가 딱 들어가 있어서 더 캐주얼하고 힙한 무드를 살려주는 바지예요.
그리고 가방은 고세 핸드백 중에 샬롯 숄더백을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요. 앞에 버클 디자인도 유니크하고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고 심플한 쉐입이에요. 그래서 보다 더 멋스럽고 이런 실버 컬러로 포인트 아이템으로 들고 다니기도 좋고 특히 이 스트랩 부분이 넓이가 좀 넓어가지고 착용을 했을 때도 어깨가 아프지 않은 점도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네 번째 룩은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착장인데요. 요스파오 데님 미니스커트를 활용해서 캐주얼하고 시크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스파오 데님 미니스커트도 소재감 자체가 사계절 내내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소재감이고요. 허리부터 허벅지 중간까지 A라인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착용하면 허리를 딱 잡아줘서 더 날씬한 핏이 나옵니다. 너무 짧지 않은 기장감으로 편하고 안정적으로 착용이 가능하고요. 저는 하나쯤 소장하고 있으면 너무너무 좋은 진짜 기본 중에 기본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위에 상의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나인의 언밸런스 cutout 슬림 롱 니트를 같이 착용했어요. 사실 이 제품은 지그재그 exclusive 아이템은 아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거든요. 이 언밸런스한 넥라인 포인트하고 허리 쪽에 cutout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꾸안꾸 느낌을 연출하기 너무 좋은 상의예요. 그리고 착용감 자체가 진짜 몸에 착 감기듯이 부드러운 착용감이고 입었을 때도 몸 라인을 되게 예쁘게 살려주면서 좀 날씬해 보이게 딱 라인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아우터는 미쏘의 비건 레더 자켓을 함께 코디했는데요. 이런 소재나 광택감이 예뻐서 가을 코디에 진짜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레더 자켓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웃 포켓 디테일이 있어서 보다 더 캐주얼한 무드가 있고요. 다양한 하의에 코디하기 좋은 이런 크롭한 기장이라서 저는 올 가을에 이 제품 진짜 자주 착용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함께 코디한 부츠는 슈펜의 플랫폼 첼시 롱부츠인데요. FW 시즌에 어울리는 블랙 컬러하고 카키 컬러 두 가지로 출시가 됐어요. 저는 블랙 컬러로 함께 코디를 해봤는데 딱 보시면 chunky한 느낌이 있는 종아리 입구 쪽에 히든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착용감도 너무너무 편하고요. 굽 높이도 데일리로 신기 좋은 4cm 정도의 굽 높이고 이 outsole이 되게 묵직해 보이는데 착용했을 때 가볍습니다. 그래서 오래 신었을 때도 발에 큰 피로도가 쌓이지 않아서 그 부분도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룩은 요 무르의 에떼백을 메인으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정말 데일리, 베이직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코디입니다. 먼저 무르라는 브랜드의 에떼백이 딱 보시기에도 진짜 넉넉하게 수납이 정말 정말 잘 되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저는 주로 숄더 백으로 연출을 많이 하고 다니는데 여기 솔트레지를 조절해서 다양한 길이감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가죽의 질감 자체가 좀 자연스럽게 크랙이 들어가 있으면서 은은한 광택감이 돌아요. 그리고 가방에 소지품을 많이 넣어도 쉐입이 쉽게 흐트러지지 않는 좀 멋스럽고 빈티지한 느낌이 나서 좀 리얼 레더 느낌의 가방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께도 이 무르의 에떼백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의는 미소 round neck 트위드 자켓을 함께 코디를 해봤어요. 이 제품이 상반기 지그재그에서 자켓 부문 1등을 했다고 해요. 그만큼 유행에 구애받지 않는 이런 베이직한 핏으로 좀 스테디하게 착용 가능한 아이보리 컬러라서 캐주얼이나 데일리, 하객룩부터 세미 정장까지 진짜 다양하게 활용도 높은 자켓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자켓의 소재감 자체가 가을부터 겨울, 봄까지도 입을 수 있는 소재감이라서 하나쯤 갖고 계시면은 진짜 손이 자주 가실 거예요. 그리고 바지는 제가 앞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던 스파오의 long wide 데님 팬츠입니다. 이번에는 light indigo 컬러로 같이 착용을 해봤는데 제가 다양한 코디에도 함께 보여드린 만큼 이 제품에 손이 정말 정말 자주 갔는데 이런 깔끔한 연청 데님 팬츠는 진짜 핏이 예쁜 걸로 꼭 하나 갖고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특히나 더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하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룩은요. 오늘 정말 마음도 몸도 편하게 외출을 하고 싶다 할 때 추천드리고 싶은 코디입니다. 편하게 외출하고 싶다 할 때는 가방에도 이런저런 소지품들을 챙기게 되는데 이 leathery bolted square shoulder bag으로 캐주얼한 룩을 한번 완성을 시켜봤어요. 제품이 정말 이런 스퀘어 형태의 클래식한 숄더 백인데 착용했을 때도 적당한 길이감으로 떨어지고요. 생활 기스에 강하고 탄탄한 두께의 프리미엄 비건 레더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표면 가죽 질감 자체가 이런 자연스러운 주름을 살려서 더 멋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이 가방에 아이패드 10인치가 매우 넉넉하게 수납이 됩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섹션도 잘 나눠져 있고 중간 부분에 지퍼 포켓이 있기 때문에 귀중품을 수납한다거나 좀 소지품을 정리하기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캐주얼 룩 하면은 맨투맨을 빼놓고 말할 수 없잖아요. 이 제품은 루바티라는 브랜드 honeybee 스웨셔츠고요. 저는 오트밀 컬러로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 제품이 raglan sleeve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어깨 라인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요. 그리고 저는 맨투맨 하면은 이런 semi-crop 기장감이 가장 예쁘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정말 데일리한 캐주얼 아이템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 이런 소매나 밑단 부분도 탄탄한 쭈리 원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FW 맨투맨을 좀 예쁜 거 하나 갖고 싶다 할 때는 이 루바티 맨투맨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화이트 진은 제가 이미 앞에서 여러 번 소개해드린 바로 그 제품이 맞습니다. 스파오의 롱 와이드 데님인데 이 제품은 화이트 컬러예요. 그래서 핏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 소재감 자체가 코튼 100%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진짜 깔끔하고 클래식한 무드를 살려주는 그런 화이트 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직접 고르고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은 기획전 링크에서 20% 쿠폰가로 추가 할인을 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외에도 다양한 exclusive 아이템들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쇼핑해보시고 함께 골라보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져온 구독자 이벤트가 있죠. 직접 고른 세 가지 아이템을 증정해드리는 댓글 참여 이벤트를 가져왔으니까요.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 가을맞이 즐거운 쇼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